딸랑딸랑. 네, 어서오세요. 네. 수진 목욕샵에 잘 오셨습니다. 네. 아, 목욕하러 오셨어요? 네. 아, 저희는 평범한 목욕탕이 아니라 목욕샵이에요, 샵. 네네. 저희 목욕샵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평범한 목욕탕이랑 달리 좀 색다른 목욕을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. 뭐 입욕제를 넣는 곳이라던가 아니면은 내가 입욕제 안에 들어가서 정말 입욕인간이 될 수 있는. 네. 아, 한번 체험해보고 싶으세요? 네네, 그럼요. 가능하죠. 근데 가격이 조금 세요. 왜냐면 그 입욕제 안에 들어가려면은 사람이 숨을 쉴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숨 쉴 수 있으려면은 그 입욕조 안에 산소를 주입을 해야 돼가지고 그게 좀 가격이 세거든요. 네, 48만원이세요. 아, 가능하세요? 네, 그러면은 뭐 바로 준비해드릴게요. 네. 잠시만요. 네, 신체 사이즈를 좀 재셔야 돼서. 네, 이리 오세요. 네, 재드릴게요. 사이즈. 자, 사이즈가 굉장히 큐티하시네요. 네네. 입욕제 근데 혹시 입욕제 이제 향도 정할 수 있는데 어떤 향 원하세요? 네. 아, 좀 자연의 향. 좀 과일향 같으면서도 풀향 나면서도 좀 산뜻한 그런 향이요? 네네, 알겠습니다. 사이즈는 SSS small 사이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바로 준비해드릴게요. 네, 저희 준비하고 계세요. 네, 그냥 이제 옷 탈의하시고, 앞에 가운 있거든요. 가운 입고 대기하시면 돼요. 네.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신기하다. 좋은 냄새.
대글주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수지입니다. 오늘은 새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앞에다 내려놓을게요. 보시다시피 새로운 마이크예요. 귀 한번 봐드릴게요. 여기가 마이크거든요.
이 녀석으로 봐드릴게요. 장난이고요. 네, 마이크처럼 보여서 장난을 한번 쳐봤습니다. 사실 이건 완력입니다. <laughs> 네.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거 마이크랑 비슷하더라고요. <laughs> 눈치 빠르신 분은 이미 아셨겠지만 그래도 재밌네요.